한 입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터키의 음식인 터키의 홍합밥 midye dolma를 만들어 봤습니다. 미디예는 터키어로 홍합이고 돌마는 속을 채웠다는 뜻으로 홍합에 밥을 속을 채웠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제 딱 한 입만 먹어볼게요. 한 입만.
음, 맛은 일단 처음에는 좀 향신료 맛이 좀 있는데 그 향신료 맛을 이 레몬이 잡아주면서 감싸주면서 신선해요. 맛이 참 신선한 맛인데, 음, 이것도 괜찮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는 어, 초고추장 발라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midye dolma를 만들어 보고 먹는 것까지 다 끝났습니다. 금요일날 다른 레시피로 찾아올 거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맛있는 일주일 보내세요.